여러분, 오늘 아침 달걀 드셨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럼요, 매일 먹죠. 달걀은 완전 식품이니까요 하고 대답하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수십 년을 살아오면서 그 완전 식품이라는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반대로 병원 침대에 눕게 만들기도 하는 모습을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설마 달걀이 그렇게까지 영향을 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켜본 바로는 달걀만큼 결과가 극명하게 갈리는 음식도 드뭅니다. 저는 이런 장면을 봤습니다. 달걀 프라이를 아침마다 빼놓지 않고 드시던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30해가 넘도록 하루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기운이 나고 좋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그분은 계단을 오르다 가슴을 움켜쥐셨습니다. 숨이 막히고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혈관이 이미 지쳐 있었던 것이지요. 반대로 또 다른 어르신은 달걀을 같은 세월 동안 드셨습니다. 하지만 방법은 달랐습니다. 아침마다 물에 살짝 삶아 반숙으로 드시고 식사 후에는 10여 분 남짓 산책을 하셨습니다. 그분은 80을 넘긴 지금도 혈관 나이가 60으로 측정될 정도로 건강합니다. 여러분, 같은 달걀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요? 바로 먹는 방법과 그 뒤의 습관 때문입니다. 달걀 자체가 약도 아니고 독도 아닙니다. 우리가 대하는 태도와 생활이 그것을 결정합니다. 이 이야기는 멀리 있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 이거 내 얘기인데? 하고 고개를 끄덕이실 수도 있습니다. 아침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달걀을 굽는 분, 밥 대신 달걀만 급하게 삼키는 분, 혹은 운동도 하지 않고 그냥 눕는 분. 혹시 여러분도 그중 하나가 아닙니까? 오늘 저는 그 달걀 한 알에 숨어있는 양면의 얼굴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어떻게 먹으면 평생의 보약이 되고 어떻게 먹으면 조용히 병의 씨앗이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는 작은 습관은 무엇인지. 여러분, 이건 이웃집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달걀 하나가 앞으로의 삶을 지켜줄 수도 반대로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 비밀을 지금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아침이면 습관처럼 프라이팬을 꺼내고 기름을 넉넉히 두릅니다. 지글지글 소리를 들으며 달걀을 깨뜨려 굽습니다. 노릇하게 익은 프라이를 밥 위에 올려놓고 소금을 솔솔 뿌려 한 숟갈 크게 뜹니다. 그 순간은 참 든든하고 맛있지요. 아, 이게 진짜 아침밥이지. 하고 고개를 끄덕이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습관이 10년, 20년, 30년 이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지켜본 김영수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75해를 살아오신 분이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부지런하고 성실했으며 특히 몸은 내가 챙겨야 한다는 믿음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달걀을 하루도 거르지 않고 드셨습니다. 아침마다 달걀 프라이 하나, 밥 한 공기, 국 한 숟갈. 그게 오랜 세월 이어져 온 일상 메뉴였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달걀을 먹고 나면 기운이 나고 아침을 든든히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매일 좋은 음식을 먹으니까 건강할 거야. 이런 자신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은 몸을 속이지 않았습니다. 예순을 넘기면서 계단을 오를 때 조금씩 숨이 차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나이가 드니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겼습니다. 그러나 70을 지나자 증상이 달라졌습니다. 평소보다 조금만 걸어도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혔습니다. 밤에는 누워 있어도 숨이 차올라 고개를 들곤 했습니다. 결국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를 들은 순간 어르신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습니다. 혈관이 이미 굳어 있었고 혈액 속 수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식습관이 오랜 세월 누적된 결과입니다. 그제야 어르신은 머리를 싸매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건강을 지키려고 먹었던 달걀이 오히려 내 심장을 괴롭힌 겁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는 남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이 결국 내 몸을 만드는 것입니다. 달걀이 나쁜 게 아닙니다. 기름에 튀기듯 굽고 소금에 절이고 운동은 하지 않는 채 오랜 세월 쌓아온 방식이 문제였던 겁니다. 혹시 지금도 매일 아침 프라이팬을 꺼내고 계신 분들 계십니까? 아, 이거 내 얘기인데 하고 뜨끔하신 분들. 그렇다면 오늘 이 순간부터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작은 습관이 결국 내 심장을 지켜주기도 무너뜨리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달걀을 매일 먹는데도 오히려 나이를 거꾸로 사는 것처럼 건강을 지켜낸 분들이 있습니다. 그중 한 분은 제가 오래 지켜본 최 어르신이십니다. 여든을 훌쩍 넘긴 나이에도 발걸음이 가볍고 목소리에 기운이 넘쳤습니다. 이분도 달걀을 참 좋아하셨습니다. 하지만 드시는 방법이 달랐습니다. 아침마다 달걀을 삶아 드셨는데 꼭 반숙이었습니다. 흰자는 부드럽게 익고 노른자는 살짝 반만 굳은 상태였지요. 기름에 굽지 않았고 소금도 거의 넣지 않았습니다. 그저 담백하게 달걀 본연의 맛을 즐겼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습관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달걀을 먹고 나면 꼭 동네를 걸으셨습니다. 많이 걷지 않아도 돼. 한 10분만 걸어도 속이 편안해져. 이게 어르신의 늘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잠깐의 걸음이 위장을 돕고 혈관의 부담을 덜어준다는 것을 몸소 느끼셨던 겁니다. 그 습관을 30년 넘게 지켜오셨습니다. 어르신의 생활은 참 단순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고 깊게 호흡을 합니다. 부엌에서 물을 올리고 달걀을 두 알 정도 넣습니다. 삶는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고 몇 분이 지나면 불을 끄고 아직 뜨끈한 달걀을 까서 드셨습니다. 식사 뒤에는 동네 산책. 길모퉁이 꽃집 앞을 지나고 오래된 은행나무 길을 거닐고 50걸음, 100걸음 그렇게 걷다 보면 몸이 가벼워집니다. 정기검진을 받았을 때 의사가 놀랐습니다. 연세가 80이 넘으셨는데 혈관 나이가 60 정도로 보입니다. 혈압도 안정적이고 소화도 아주 좋습니다. 그 말을 들은 어르신은 빙그레 웃으셨습니다. 나는 보약을 먹은 적이 없네. 그저 달걀 한 알과 산책, 그게 내 비결일세. 여러분, 같은 달걀인데 결과가 이렇게 달라집니다. 김영수 어르신은 잘못된 습관 때문에 달걀이 부담이 되었고, 최 어르신은 올바른 습관 덕분에 달걀이 보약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점은 분명합니다. 달걀을 어떻게 먹느냐, 그리고 먹고 난 뒤 어떻게 생활하느냐. 이 차이가 심장을 살리기도 하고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따라 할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달걀을 기름에 굽는 대신 부드럽게 삶아 보십시오. 그리고 식사 뒤 의자에 앉아 스마트폰만 보지 말고 단 10분이라도 걸어 보십시오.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혈관은 한결 편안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달걀은 작은 껍데기 안에 참 많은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작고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은 생명을 키워낼 모든 재료가 들어있지요. 그래서 예부터 완전식품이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먼저 흰자를 살펴봅시다. 흰자는 단백질 덩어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단백질은 근육을 만들고 피부와 머리카락을 지탱하며 상처가 났을 때 회복하는 재료가 됩니다. 즉, 몸의 건축 자재 같은 역할을 하지요. 그래서 아침에 달걀 흰자를 먹으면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가 생기고 운동을 하는 사람에게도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노른자는 어떨까요? 노른자에는 단백질뿐 아니라 여러 가지 영양소가 알차게 들어 있습니다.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비타민 K. 이 네 가지는 눈과 뼈, 피부와 혈액을 지키는 데 꼭 필요한 성분들입니다. 게다가 철분과 아연 같은 미네랄도 담겨 있어 몸속 혈액을 튼튼히 하고 면역력을 돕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많은 분이 걱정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노른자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이지요. 맞습니다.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있습니다. 그 때문에 어떤 분들은 노른자는 버리고 흰자만 먹어야 한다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노른자에는 혈관을 도와주는 성분도 함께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 하나가 바로 레시틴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레시틴은 기름기를 분해하고 혈액이 뭉쳐 흐르지 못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즉, 노른자에는 해가 될 수 있는 성분도 있지만 그 해를 중화시킬 수 있는 힘도 함께 들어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왜 어떤 사람에게는 달걀이 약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달걀이 독이 될까요? 그 답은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먹느냐에 있습니다. 달걀은 본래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기름에 튀기듯 굽고 소금으로 간을 세게 하고 하루에도 여러 알씩 무심코 먹으면 좋은 성분보다 부담이 먼저 쌓이게 됩니다. 반대로 하루에 한 알 정도를 삶아 먹고 채소와 곁들이며 식후에 가볍게 걷는다면 달걀은 우리 몸속에서 가장 든든한 친구가 됩니다. 여러분, 달걀은 작은 알이지만 그 속에 보물과 부담을 함께 품고 있습니다. 그 보물을 꺼낼지 짐을 꺼낼지는 여러분의 습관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환자분들께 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음식은 양이 아니라 방법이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독이 되고 평범한 음식이라도 올바르게 먹으면 약이 됩니다. 달걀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양의 문제입니다. 나이가 젊고 활동량이 많은 분들은 하루에 두세 알까지도 큰 무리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위장이 약해지면 달라집니다. 특히 60을 넘기고 70을 지나면 하루에 한 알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욕심내지 마십시오. 좋은 음식은 많이 먹을수록 더 좋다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몸은 한 번에 다 받아들이지 못하고 남는 것은 결국 짐이 됩니다. 둘째, 조리 방법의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바싹 굽거나 튀기듯 조리합니다.
이렇게 하면 달걀은 본래의 담백함을 잃고 기름과 소금이 더해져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반대로 삶거나 찌는 방법은 훨씬 편안합니다. 그 중에서도 반숙은 위장이 소화하기에 가장 수월합니다. 완숙은 단단해서 소화 시간이 길지만 반숙은 부드러워서 몸이 가볍게 받아들입니다. 셋째, 곁들임의 문제입니다. 달걀만 달랑 먹는 것보다 밥이나 국, 그리고 신선한 채소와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채소는 섬유질이 풍부해 달걀 속 영양소가 잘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토마토, 오이, 상추 같은 채소와 함께 드시면 더 균형이 맞습니다. 반대로 기름진 고기 반찬이나 짭짤한 국과 함께 먹는다면 혈관은 두 배의 짐을 지게 됩니다. 넷째, 식후 습관의 문제입니다. 달걀을 먹고 곧바로 의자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거나 바닥에 드러누워 낮잠을 청하는 습관은 소화를 더디게 합니다. 그렇게 되면 달걀의 영양이 제대로 쓰이지 못하고 위장은 괴로워집니다. 반대로 식사 뒤 10분, 20분이라도 걷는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몸은 한결 가벼워지고 혈관도 부담을 덜게 됩니다. 여러분, 달걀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 알 소박하게 삶아 먹고 채소와 곁들여 드시고 식사 뒤에는 가볍게 움직이기. 이 단순한 습관이 쌓여 결국 여러분의 심장을 지켜주고 혈관을 정게 유지시켜 줍니다. 여러분, 음식은 절대 혼자 작용하지 않습니다. 한 끼 식탁에 오르는 반찬과 국, 간식과 음료까지 모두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달걀만 잘 먹는다고 해서 건강이 보장되는 것이 아닙니다. 달걀은 늘 다른 음식, 그리고 식사 습관과 함께 몸속에 들어옵니다. 제가 자주 보는 장면이 있습니다. 밥 한 공기에 달걀 프라이, 그리고 짭짤한 김치찌개나 된장국. 여기에 기름진 고기 반찬이 곁들여집니다. 달걀은 분명 좋은 음식인데 함께한 음식이 지나치게 짜거나 기름지다면 결국 달걀도 그 무게를 함께 짊어지게 됩니다. 이 조합이 계속 반복되면 혈관은 쉬지 못하고 지쳐갑니다. 반대로 달걀을 신선한 채소와 곁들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상추와 오이, 토마토 혹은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달걀 속 단백질과 비타민이 훨씬 잘 흡수됩니다. 채소의 섬유질이 기름기를 잡아주고 비타민이 달걀 속 영양을 몸에 잘 스며들게 도와줍니다. 결과적으로 같은 달걀이라도 훨씬 가볍고 깨끗하게 쓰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먹는 시기와 순서입니다.
공복에 달걀만 단번에 삼키는 습관은 위장에 부담을 줍니다. 단백질은 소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비어있는 위에 바로 들어가면 소화가 더디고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밥이나 국과 함께 천천히 씹어 삼키는 것이 훨씬 편안합니다. 그리고 식사 후의 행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달걀을 먹고 난 직후 차가운 음료를 들이켜거나 식탁에서 바로 일어나 소파에 드러눕는 습관은 달걀의 힘을 무너뜨립니다. 소화가 막히고 혈액이 무겁게 흐르면서 몸이 쉽게 피로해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식사 뒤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고 잠깐이라도 발걸음을 옮기면 달라집니다. 10분에서 20분 남짓의 산책만으로도 위장은 편안해지고 혈관은 여유를 찾습니다. 여러분, 달걀은 혼자 먹는 음식이 아닙니다. 늘 다른 음식과 함께 우리의 생활 습관과 연결되어 작용합니다. 그래서 달걀을 어떻게 먹느냐 못지않게 무엇과 함께 먹고 먹은 뒤 어떻게 생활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달걀은 누구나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몸은 나이에 따라 달라집니다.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소화하는 힘, 받아들이는 방식, 필요한 영양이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연령대별로 달걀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져야 합니다. 먼저 어린 시절과 청소년기입니다. 몸이 자라고 뼈와 근육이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달걀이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균형입니다. 달걀만 많이 먹는다고 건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밥, 채소, 과일과 함께 고르게 섭취해야 달걀의 힘이 제대로 발휘됩니다. 특히 성장기 아이들은 기름에 튀긴 것보다 삶거나 찐 달걀을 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다음은 40대에서 50대의 중년층입니다. 이 시기는 사회생활과 가정일로 바쁘고 활동량은 많지만 스트레스도 큽니다. 달걀은 아침을 든든히 채워주고 단백질을 보충해주는 좋은 음식입니다. 그러나 직장인들이 흔히 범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아침은 대충 달걀 프라이 2개와 커피 한 잔으로 때우고 점심은 회식 자리에서 기름진 음식을 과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달걀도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합니다. 중년층에게는 하루에 한두 알 정도 기름기 적은 조리법, 채소와 곁들임이 핵심입니다. 이제 60을 넘긴 노년층으로 가봅시다. 몸의 소화 능력이 예전 같지 않고 혈관도 예민해집니다. 이 시기에는 하루 한 알이 적당합니다.
특히 반숙이나 삶은 달걀처럼 부드럽게 조리한 것이 좋습니다. 짭짤한 소금 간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함께 드신다면 달걀은 부담 없이 몸에 스며듭니다. 마지막으로 70대 이상 고령층입니다. 이때는 소화력이 더욱 약해지고 위장이 쉽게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완숙보다는 반숙이 훨씬 낫습니다. 또 달걀을 드셨다면 반드시 따뜻한 차 한 잔이나 가벼운 산책으로 마무리해야 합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소화를 돕고 몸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여러분, 같은 달걀이라도 나이에 따라 받아들이는 힘이 다릅니다. 그래서 나는 몇 알 먹어야 하나? 라는 질문에는 정답이 하나일 수 없습니다. 내 나이, 내 생활, 내 몸 상태에 맞추어야 합니다. 젊을 때는 한두 알도 괜찮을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많이 먹는 것보다 바르게 먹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달걀의 성질과 조리법, 그리고 나이에 따른 차이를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지요. 그래서 오늘은 당장 내일 아침부터 할 수 있는 실천 팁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 달걀 한 알 습관입니다. 공복에 달걀만 덜컥 삼키기보다는 따뜻한 밥과 국, 그리고 신선한 채소와 함께 드십시오. 예를 들어 밥 한 숟갈, 달걀 반숙 한 입, 그리고 오이나 토마토 한 조각을 함께 씹어 보십시오. 맛도 조화롭고 위장도 훨씬 편안합니다. 둘째, 소금을 줄이는 습관입니다. 달걀을 삶아 드실 때 많은 분들이 소금통을 먼저 찾습니다. 그러나 소금을 줄이면 혈압이 훨씬 안정됩니다. 대신 김가루를 살짝 뿌리거나 허브 가루를 곁들이거나 혹은 참기름 한 방울을 떨어뜨려 향을 더해 보십시오. 짭짤하지 않아도 달걀 본연의 고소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셋째, 식사 후 가벼운 걸음입니다. 달걀을 먹고 곧바로 앉아버리면 단백질 소화는 더뎌지고 몸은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10분에서 20분 정도만 걸어도 위장은 훨씬 수월하게 움직입니다. 굳이 멀리 나갈 필요도 없습니다. 집 안에서 천천히 오가도 좋고 아파트 복도를 한두 바퀴 돌기만 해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몸을 움직여주는 것입니다. 넷째, 채소와 함께하는 습관입니다. 달걀 프라이를 기름진 고기와 함께 먹는 대신 상추나 샐러드, 오이를 곁들여 보십시오. 채소 속 섬유질이 달걀의 영양소가 잘 흡수되도록 돕고 기름기를 잡아줍니다. 특히 토마토와 달걀은 서로의 영양을 더해주는 좋은 조합입니다.
다섯째, 하루 기록하기입니다. 오늘은 달걀을 어떻게 먹었는지, 기분은 어땠는지를 간단히 메모해 보십시오. 이 습관은 내 몸이 달걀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반숙을 먹었을 때는 소화가 편했는지, 프라이를 먹었을 때는 속이 더부룩했는지를 기록하다 보면 내 몸에 맞는 방법을 스스로 찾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계절에 맞추는 지혜입니다. 여름에는 기름에 튀기기보다 삶거나 찐 달걀이 좋습니다. 덥고 지친 몸에 담백하게 힘을 더해줍니다. 겨울에는 따뜻한 국과 함께 먹으면 몸속이 데워져 더 좋습니다. 봄과 가을에는 신선한 채소와 곁들이면 영양이 균형을 이룹니다. 달걀을 특별한 보약처럼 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소금 줄이기, 채소 곁들이기, 식후 걸음, 하루 기록하기 같은 작은 습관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달걀은 내 몸을 살리는 친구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를 떠올려 보십시오. 달걀은 누구나 먹는 흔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알 하나가 어떤 이에게는 심장을 짓누르는 짐이 되고 또 어떤 이에게는 혈관을 지켜주는 보약이 됩니다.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삶는 방식 하나, 소금을 덜어내는 작은 선택 하나, 밥과 채소를 곁들이는 식사 습관 하나, 그리고 식사 후에 몇 걸음 더 걷는 사소한 행동 하나. 이 작은 차이가 모여 평생의 건강을 가릅니다. 제가 살아오며 얻은 확신이 있습니다. 음식의 힘은 작지만 그 영향은 평생 간다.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는 식탁 위의 습관이 10년, 20년, 30년이 지나면 내 몸의 모습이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시작해 보십시오. 프라이팬 대신 삶는 냄비를 꺼내고 소금통 대신 김가루나 허브를 올려보고 식사 뒤에는 단 10분이라도 걸어보십시오. 이 작은 변화가 모여 내 혈관을 편안히 하고 위장을 가볍게 하고 마음까지도 밝게 해줍니다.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병원에서 거창하게 찾아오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지금 내 손에 쥔 달걀 한 알, 내가 선택하는 그 한 끼의 습관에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작은 차이가 큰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달걀을 대하는 방식을 바꾸어 보십시오. 그 순간 여러분의 내일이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드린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누어 주십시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앞으로도 제가 들려드리는 건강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함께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함께 건강한 길을 걸어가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